야, 좋은 가게네. 내가 응원할게, 내가. 야, 씨, 좋다, 야. 그 위치 기억해야 되네. 어디야? 아, 여기구나. 자판기. <coughs> 아, 여기 있다. 녹색 자판기. 겁을 주기 쉬워진다는 게 뭐죠? 공격력이 오르는 건가, 그냥? 멋을 쏘다. 멋을 쏘다 좋은 것 같아요. 브레이크 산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다. 아, 여기구나. 일단은 확인했으니까 일단 알았어요. 이쪽으로 오면 돼. <clears throat> 이것저것 하다 보니 공복도가 쭉 줄었는걸? 밥 먹으러 가자. 일단 무기 든 놈부터. 아, 무기 없어졌네.
しばらく寝てろ。
밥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 음식점이 있다. 어디야? 뭐야? 음식점 아니야? 음식점이 맞는 것 같은데. 저 타고 올라가야 되나? 그냥 1층에 만들어 놓지 왜 이거 타고 올라가고 있는 거지?
いらっしゃいませ。
맛있겠다. 아, 야, 되게 맛있겠는데요? 고깃집이구나. 이거랑, 대창국, 아, 돌솥 비빔밥. 맛있겠다. 아, 배고파. 갑자기. <clears throat> 안창살 맛있겠는데? 최고급 안창살 먹을까요? 일본도 돌솥 비빔밥을 먹나? 우리나라 식당인가?
気に入ったぜ。さあ、行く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름이 한래네. 이거 우리나라 식당인가 보다. 한식 식당인가 봐요. <clears throat> 아이고. 능력 강화 좀 해볼까요? 반갑다 졸부 뭐냐? 아, 졸부란 애가 나오나 보구나. 우리 이거 찍어야 되는데. 아, 이거 포인트를 더 모아야 돼. 대체 얼마나 포인트 모아야 되는 거야, 저거. <laughs> 씨. 참나. 씨, 어이가 없네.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자, 지금 여기고 어디 보자. 서브 퀘스트가 여기쯤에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네. 킬소의 입등성. 중간중간 또 서브 퀘스트 하면서 해주는 게 좋아서요. 아, 바로 옆에도 서브 퀘스트가 있는데? 여기?
おああ。
해볼게요. 30초 내에 한 대만 때리면 된다고? 쉽잖아. 아, 뒤로 빠지는구나. 구석으로 물어난 다음에 때렸어. <laughs>
ああ。
내가 호객행위 했죠. 예, 이런 서브 퀘스트도 하고 해야 되지. 좀 공복 게이지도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공복 게이지도 공복 게이지지만 경험치도 쌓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용과 같이는 또 이거 서브 퀘스트 하는 맛이 또 있어서 중요해요. 자, 보자. 저쪽에 서브 퀘스트가 두 개나 있는데. <clears throat>
なんか用か？あ？泣かすぞ、てめえ。
手間取らせやがって。
이쪽에 퀘스트가 있는데. 여기 예전에 한평의 공토 그쪽 막 아닌가?
てめえら誰に向かって口聞いてんだ。この人誰だと思ってやがる。堂島の竜、桐生一馬さんだぞ。
おい、マジかよ。
やべえよ。あの伝説の男だぞ。
야, 이게 나라고?
俺は今日大変な一日でな。すこぶる機嫌が悪いんだ。
야, 이 자식은 <laughs> 이 자식은 짝퉁이잖아.
ああ、こうなったら誰も止められねえ。おめえら死んだな。
運が悪かった んだよ、お前らは。
야, 너야말로 죽었다. 야, 씨. 감히, 야, 내가 있는데, 씨.
すいません、これ で勘弁してく ださい。
야, 여기 짝퉁 키류가 있네. 내가 유명하긴 유명한가 보다. 이런 애도 나오고.
ちぇ兄貴、最近のガキはしけてますぜ。
バカ野郎、だからガキはよせって言ったじゃねえか。
待てこら。
야, 내가 키류다. 저 자식들, 씨. 어이가 없네.
ああ。
도지마의 용 앞에서 도지마의 용이라고 <laughs> 사기치고 있어, 씨. 와, 씨. 얜 또 옆에 있는 애 신지라고. 말도 안 돼. 신지는 내가 하고 있는 거랑 다른데. 내가 아는 신지는 딴 앤데. 아, 저거 짝퉁인데 저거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요? 야, 키류가 유명하긴 유명한가 보다. 짝퉁들도 이렇게 등장하고. 여기 뭐냐? 아이고, 잠깐만. 이 여성분이 아니라 누가 봐도 남자처럼 생기셨는데. <laughs> 여성분 맞나? <laughs> 아는 사이인가 보네? 뭐야? 아는 사이인가 봐요.
가게 단골한테 이래도 되나? 여자예요? <laughs> 여자였어? 남자 아니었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착각해서, 아, 진짜 여잔가 봐. 아, 미안하네. 하긴 여성분들 중에도 이제 수염 나시는 분도 있으니까. 아는 사람인가 보다. 이름 아는가 보니. 뭐야? 오케이. 좋아요. 잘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なんだよ。やんのかよ、てめえ。
아, 야, 야, 이 자식 보게. 아, 야, 이 자식 보게. 너 일로 와봐.
しばらく寝てろ。
자식들이 말이야. <laughs> 정신을 못 차리고 말이야. 씨. 이쪽으로 가면서 뭐 큐스 1등성인가 저쪽에 퀘스트가 또 있고 이니까 퀘스트도 하면서 밥도 먹고 이렇게 봅시다. <clears throat> 잘못 왔나? 옆길로 왔는데? 퀘스트가 있네.
いらっしゃいませ。
저 별 같은 거 올리는 저게 있어야 되는데, 씨.
うまいな。
제가 지금 저 별 같은 포인트가 필요하거든요.
さ、行くか。
여기 뭐 퀘스트가 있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あ。
아, 이것저것 먹어봐 달래요. 다 먹어보면 되는 건가?
いらっしゃいませ。
추천연이 하나. 두 개 먹어보겠습니다.
うまいな。さ、行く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거는 여기 다니면서 저거 하면 되는 것 같아요. <coughs> 먹으면 되는 것 같아. 위에로 어려운 퀘스트다. 왜냐면은 저 먹는 거는 이제 무조건 먹을 수가 없고 공복도가 이제 떨어져야만 먹을 수가 있어서 <laughs> 위에로 좀 저 퀘스트가 더 어려울 수 있네요. 뭐야?
ああ。
아우, 감기약을 먹었는데도 <clears throat> 오늘은 기침이 더 심해졌네. 죄송합니다. 자꾸 기침을 해서. 오늘은 좀 방송을 좀 일찍 종료할게요. <clears throat> 감기약을 먹고 하고 있는데도 기침이 더 심해졌어요. 이상하네. <laughs> 하늘까지 날아가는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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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다 보면 이걸로 한번 때려볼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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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주술 게 없네. 뭐야. 이 사람 강해 보여. 이 사람 생긴 게 약간 어디선가 본 듯한 그런 느낌인데?
いや。
뭐지?
ん？
파라다이스? 뭔데? 방송 수위를 지켜줘. 아, 뭔데? 뭐 하는 가게인데? 뭔데?
ん？
응? 방송 수위를 지켜주세요. 아, <laughs> 또 누구야, 이거. 뭐야?
はじめまして、マチコです。
이번에는 별의별 서비스가 다 있는데요? 이건 또 뭐야, 또. 뭐 하는 가게인데? 카즈군? 모유랑 우유주는 어느 쪽이 취향이냐고. 취향. 나는 커피가 좋아. <laughs>
はあ。
이거 그런 건가 보다. 무슨 아기처럼 이거 하는 그런 가게인가 본데? 소문은 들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모성애를 원하는 이제 남성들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거를 이제 <laughs> 서비스하는 그런 가게인가 보다.
やめろ。
뭐야? 뒤에 뭐야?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것들아!
どや、楽しんどるか。
이러고 노는구나. <laughs> 야, 씨.
最高のプレイやろ。
아, 참.
何もかも忘れて、たっぷり 甘 えてええんじゃ。
별의별 변태들이 다 있다. <laughs> 야, 모성애를 원할 순 있지만 이건 좀 아니지 않나.
すす むちゃん、勝手に外したら ダメでちゅよ。
<laughs> 야, 어린이. 아, 야.
ああ、う、バブバブ。
재밌나? 뭐 하는 짓이야 이게.
すまないが、俺の趣味じゃない。
<laughs> 야, 난 이런 취향 아니다.
悪いが帰らせてもらうぞ。
나는 이런 취향 아니야. 야.
またんかい悪い。
아, 뭐야, 설마.
わしの行為 を無視するとは、いい度胸やないき。
삐진 거야? 자기처럼 안 논다고?
わしの高尚な趣味をバカにするやつは、許 せおきん。
아니, 취향은 존중하는데 나는 싫다고.
お前ら、あいついてもたり。
<laughs> 야, 취향은 존중하는데 나는 싫어. <laughs> 아, 니들 그러고 놀아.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씨. 아, 진짜, 씨. 어이가 없네. 야, 얘 약간 보스급인데요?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やるな。
이거 먹어야 되겠다, 머슬소다. 한번 씁시다, 머슬소다. 꽉 차있어. 아이고, 아이고. 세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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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씨, 업어치기까지 하네.
やるな。
조심.
ほっほ
조금 세네. 어우, 야, 씨. 어이, 잡기 공격이 센데? 피했어요, 잡기. 아이, 또 잡히네. 아, 잡기 공격 저거 위로 까다롭네.
やるな。あんたが好きなことが他人も好きとは 限らねえんだ。
아니, 그러니까 자기 취향 즐기는 거 나 뭐라고 할 생각 없어요. 그럴 수 있지.
こんな 子守はもうごめんだ ぜ。
근데 그걸 남한테도 강요한 건 아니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하고 싶은 거 하라 이거야, 나는. 취향 존중하니까. 괜히 나까지 끌어들이면 안 되죠, 억지로. 자기가 좋다고 남도 좋은 건 아니거든요.
いえ。
아, 그래서 이거 업소 이름이 Be My Baby구나. <laughs> 아니, 왜 Be My Baby인가 했네. 씨. 이유가 있었어. 야, 씨.